안녕하세요. 평범한 대학생입니다. 제가 일본어에 관심을 갖게 된 계기는 어렸을 때부터 일본 애니메이션이나 드라마, 음악 등을 즐겨보면서 자연스럽게 일본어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일본어를 보면서 아, 자막 없이 듣고 싶다. 일본인과 편하게 대화해보고 싶다라는 목표가 생겼고 일본어를 혼자 공부하기 시작했지만 특히 긴 지문 독해나 한자를 이해하는 능력에서 매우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유하다요를 접하기 시작하면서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특히 짧은 시간에 볼 수 있는 인강을 통해 버스에서나 택시, 대중교통에서 들을 수 있었고 학원에 갈 필요 없이 언제나 어디서든 원하는 시간에 강의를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제일 좋았습니다. 인강의 접근성과 효율성은 특히 제 시험 기간에 시험 준비에 매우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 짧은 영상을 보면서 목표치도 달성된다는 게 보람을 느꼈고 이번 N1 시험에서 꼭 합격을 하도록 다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